이번 시간에는 어, 노래하는 영상을 하나 준비했거든요.
네.
노래를 한번 들어보시고 어, 점을 한번 봐주세요.
아니네. 봄에.
무조건 일 등 줘야 되겠다. <laughs> 어머, 어떡하니.
이 단순히 노래 말고 어떤 특별한 기운이 있나요?
이 아이가 열세 살이라고?
네.
나 지금 나이가 안 믿겨서 열세 살이라고.
네. 예.
열세 살짜리가 노래 가창력이 저럴 정도면 집안에 뭐가 있다?
네. 네.
창부가 있다.
아,
창부가 뭐예요? <clears throat> 모르죠?
노래하는 사람, 창하는 사람.
음. 그렇죠.
음.
타령하는 분.
음.
저거는 연습한다고 나오는 목소리가 아니고 타고난 선천적 기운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.
네.
그리고 아이가 애늙은이 같아. 애늙은이 같은 건 뭐죠? 일찍 철든다. 일찍 철들면 처음에 진로를 뭘 잡아야? 내 진로 한 가지를 꾸준히 가겠지.
네.
이 아이는 그런 근성을 갖고 있다.
음.
얼굴은 남자다우면서 목소리는 애절해. 이거는 부모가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닐 것 같은데 천부적 재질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벌써 목소리가 터졌잖아요.
아. 네.
내 귀에만 그렇게 들리나?
아니요.
목소리가 답답하고 만들어져서 배워서가 아니라 내가 느끼는 기운으로는 아이가 목소리 자체가 터졌어.
아.
내가 옛날에 누구지?
네.
아이 목소리 그 다현이 그 친구 목소리가 그랬단 말이야.
네. 아.
다현이란 친구 목소리가.
네.
이거는 뭐라고 점을 줘야 되지? 기가 막히다 이렇게 봐야 되죠.
어. 혹시 이번 경연에서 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?
저 정도 실력이면 무조건 순위권에 올라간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?
아.
솔직히 지금 언제 몇, 몇, 몇 회 한 거야?
네. 방송 한 번 했습니다. 일 회.
일 회 나갔어요?
예.
예선은 끝나고 일 회인 거야? 아니면 어, 이 아이는 순위권에 갈 수 있는 실력은 갖고 있다라고 볼게요.
네네. 예선 끝나고 일 회. 어.
그리고 내가 볼 때는 외가 쪽 뿌리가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.
외타겠다 난 이렇게 보여지거든.
네.
열세 살짜리가 저 정도라 그러면 아이가 타고날 때부터 한이 있는 거야.
네.
저 목소리는 한서린 목소리지.
네.
그럼 뭐냐, 조상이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.
아.
목소리 성량이 벌써 애절해 애절해. 물론 신나는 노래도 할 수 있겠지만 그 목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느껴지는 기운으로 본다 그러면 얘는 호소력 있는 목소리를 갖고 있는 아이고 대성할 수 있는 기운을 갖고 있다.
네. 네.
단 끈기 있게 가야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. 왜냐면 아이가 동글동글하잖아.
네.
아이가 동글동글한 애들은 끈기가 없는 아이들도 간혹 있거든. 근데 열세 살짜리가 저 정도로 했다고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버텨냈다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얘도 대성할 수 있는 기질을 갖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건 내가 볼 땐 조상이 준 역량이지 자기 역량은 <laughs> 아닌 것 같아. 천재적인 <laughs> 능력을 갖고 있는 아이다. <laughs> <laughs> 요새 아이들은 뭐 먹고 사는 거야 도대체? <laughs> 어? 아니 뭐 못하는 것들이 없어 요새 애들은.
맞습니다.
어? 진짜 기가 막히다.
좋습니다. 네.
됐어요?
네.
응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